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피를 흘려야만 한다면 피하지 않겠어요. 심판.
아, 지금 하챔복도 있고 별밤도 나왔다? 이거는 못 참기는 해. 가자.
죽고 싶을 만큼.
구인수도 나왔으니까 트타 쪽으로 한번 볼까요?
오늘
좀 아플 거야.
좋습니다. 신지드 딱 나오면은 신지드가 공속 버프도 줘가지고 좋죠? 이제 이 스테이지에 스택을 많이 쌓아야 되는데 이게 트타 하나 나오면은 바로 복제기 써가지고 이성 만듭시다.
깔끔한
어차피 별밤이라서 무조건 나오거든요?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이성 만드는데 복제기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게 모이세요.
아이템은 인피, 인피 총검, 비에프가 겹쳐가지고 비에프 먹고 싶고요. 오케이, 비에프 먹고 인피 총검각, 아니면은 인피 거학.
친구가
아, 근데 스택은 진짜 못 쌓겠다. 트타는 진짜 이 스테이지 시작할 때 이성 되는 거 아니면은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이게 너무 어려워, 스택 쌓기가.
필트오버는 같은 존재지.
마지막에 좀 약하게 냅시다.
악당들아 덤벼라.
자, 필트오버는 될 뿐.
렙업하고, 이러면 일단 쇼진을 하나 쓸까? 쇼진을 하나 쓰고 나중에 코르키나 줘도 되니까 일단은 스택을 쌓자. 총검을 만들면 인피각이 없어지니까 이건 크라운가드 하나 만들죠. 그리고 이제 이성작, 최소한 이성작은 다 합시다. 아니면 이제 돈 다 써가지고 하던가. 연패도 나쁘진 않아. 연패 나쁘지 않아. 지금 메레 축복이라 체력 사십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해도 되거든요. 이만원 가치는, 야, 이만원 가치는 왜 지금 나오는 거야? 진짜 쓰레기 같네. 첫 번째 거랑 다를 것도 없어. 크라운가드 있으니까 근위대 할까요? 오케이.
내가 바로 자,
레벨업하고 그냥 사감 시자인데 이성작만 좀 하고 싶거든요. 이성작만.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아, 우르곳만 나오네. 우르곳은 필요 없어. 우르곳은 진짜 쓸모없거든요.
제게 모이세요.
나이스. 이 정도는 나와야지. 그래, 일단은 신지드한테 줄까요? 신지드가 버프가 있으니까. 우르곳은 진짜 삼성 찍어도 쓸모가 없어가지고 안 찍을게요. 도움이 하나도 안 되더라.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돈을 많이 써가지고 좀 그럴 수 있는데 다 삼성 찍자. 트타랑 이코스트 삼성 찍고 신지드까지 찍으면 되게 좋겠죠? 공속 버프를 주니까. 그리고 쇼진 쓰니까 확실히 궁 많이 쓰고 스택도 잘 얻네. 아이템은 장갑! 아이템은 장갑 아니면은 당장에 방템, 태블이나 갑주 같은 거. 이런 벨트 먹자. 벨트 먹고 구원이나 태블각을 보고. 오케이, 렐은 잘 나오고 있고 좋아요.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이제 돈 다시 모으고 사 다시 일쯤에 한 번 더 돌려봅시다. 벨트도 일단 주고요. 와, 스택 하나도 못 쌓았어 진짜. 쓰레기 같다 게임 그냥. 그렇지, 쓰레기 안 같다 게임 그냥. 게임 존나 좋아. 이러면 렐하고 트타만 딱 삼성 찍고 팔 렙 가서 사 포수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렙 가면은 확률이 더 높아져요. 확률이 오십 퍼센트 돼가지고 얘네들도 나중에 찍을 수 있긴 해. 그래서 사감시 사 포수로 딱 해봅시다. 인피 나왔고.
자운 없는 피는 무의미할 뿐.
싸움에 소질이 없군요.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아, 못했다. 아이템 인피에다가 갑주 하나 합시다. 갑주에다가 크라운가드 두 개 하고 하면 되겠다. 저는 모렐로 하면 되겠는데? 쇼진 모렐로 나중에 코르키 주면은 딱 되겠다. 일라오이 팔아버렸어 미친. 신지드도 사고. 영구름이 아니고요. 과다치유 사후지원 아니고요. 철퇴의지. 치명타 확률 얻는 건 나쁘지 않은데 과다치유가 체력 회복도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고인수라서 평타도 많이 치고 지팡이로 총검 해도 괜찮은데. 오케이, 과다치유로 가자. 과다치유하고 이러면은 총검을 하지 말고. 아이템 쌍 크라운가드 모렐로 할까요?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가자. 그래서 나머지 템, 방템, 트타 나중에는 쇼진 빼고 딜템 하나 더 넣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서브 딜러 코르키템 준비하면 좋을 것 같네요.
좋아, 느낌 있어잉? 이제 팔 렙 달립시다. 아, 근데 일라오이 아까 <laughs> 팔려버리고 진짜 개같네? 아니, 기침하다가 기침하다가 콜록콜록 콜록 하다가 에이 놔버려가지고 팔아버렸어, 미친. 아, 이 감기가 나를 억까하네 진짜. 그리고 이렐리아 일성이었구나. 이렐리아 일성이었네? <laughs> 못 봤네. 오케이, 좋아. 삼십육 점 이오. 아, 근데 쇼진이 되게 좋긴 하다. 원래 쇼진은 잘 안 썼는데 구인수 쇼진 하니까 스택이 더 잘 쌓이는 느낌이네. 아이템 일단 연운 먹고 구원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메레 축복 아직 확인 안 했는데 확인합시다. 왕관 하나 주네요, 왕관. 레벨업은 해도 의미가 있기는 해. 하나가 더 늘어나는 거니까 레벨업 하자. 레벨업하고 신지들 하나 더 넣을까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니, 이게 쇼진이 진짜 좋다. 아니, 쇼진은 쇼진이 좀 개쓰레기라 생각했는데 구인수 쇼진이 너무 좋네. 아이템 우정의 힘. 우정의 힘. 얘네들 다 찍을 거긴 해. 당장에는 안 좋아도. 오케이, 찍을 거긴 해. 그래서 두 개 찍었고 하나 둘 세 개 더 찍으면은 음, 더 좋겠죠?
하늘을 향해.
야, 든든하고만. 트타 든든해 그냥. 아니, 이게 쇼진이었네 답이. 구인수 쇼진이었네. 와, 진짜 좋다. 지금까지는 구인수 인피에다가 총검이나 거학 같은 거 썼는데, 아니 무조건 쇼진이잖아. 이 정도로 스택도 잘 쌓고 궁도 잘 써가지고 너무 좋네. 아, 그동안 내가 트알못이었어. 내가 그동안 트알못이었네 그냥. 아, 진짜 체감이 너무 달라. 체감이 그냥 하늘과 땅 차이야.
그냥 미쳤다. 레벨업은 오 다시 이에 해서 육감시자 하던지 아니면 사포수 하고. 사포수가 근데 맞는 것 같긴 한데 육감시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이템 아이템 인피에서 서브 딜러템 하고 적토해가지고 서브 딜템, 아니 서브 방템. 이건 일단 오르고 주자. 네, 팔 레벨에 사감시자 사포수가 되고 구 레벨에 이제 오감시자나, 아, 육 포수는 안되니까 오감시자 사포수가 되는데 이제 왕관을 하나 주니까 육감시자 사포수 하면 되겠다. 어, 이거를 진다고? 레전드네 게임 그냥. 자, 레벨업하고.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너허, 이거 아닌데.
끝까지 저항한다.
네, 일단 팔 레벨 삽시다. 팔 레벨 살면서 뭔가를 하자. 그리고 육감시자도 괜찮다. 육감시자도 괜찮네요. 다시 십 원 모으고 또 돌리고. 아, 사포수라. 육감시자냐 사포수냐 많이 고민이 되네요. 그리고 하나를 왕관을 받으면은 보물상을 올리면 되려나? 와, 아, 이거 안 되나? 렐 해줘. 너 크라운 가드야. 너 크라운 가드야. 두 개야. 주문력. 주문력이야. 해줘. 그치, 단단하잖아. 딱 치고, 그렇지. 나이스. 역시 우리 렐이야. 아이템은 코르키템 아니면 방템. 루난 아니면 수은 같은 것도 괜찮겠다. 네, 방템은 별로 없고 수은 아니면은 의미가 없네. 구인수도 아쉽고. 수은 아니면 루난, 루난 먹어야겠다. 수은 뺏기잖아. 어, 내 수은 까비. 루난 먹고 코르키 줍시다.
하나씩 나오면 되는데. 아, 하첸복 지금 쓰기 아까운데. 체력이, 체력도 있어가지고 사십 대까지는 아껴도 되거든요. 사십 대까지는 아껴도 돼. 어차피 지금 해봤자 왕관 받은 사람이랑 이렇게 차이가 나서 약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아, 진짜 빅토르는 어떻게 뽑는 건지 진짜 궁금하다. 나도, 나도 빅토르 하나 딱 나오면 되는데. 오케이, 이제 나도 메대 축복 받고요. 럼블!
엔진 가동.
아니, 어떻게 뽑는 거야 진짜. 난 진짜 이 사람들이 너무 대단하다. 존경스럽습니다. 역시 존경스러워. 대단해. 사람들 진짜 잘한다. 하지만 이긴다? 어, 존경, 존경 취소? 존경 취소? 아니야, 그래도 존경해. 나는 존경한다. <laughs> 아니 뭐야, 트타 진짜 이거 미쳤네. 별밤이라 그런가? 팔십오 퍼센트야. 와, 진짜 쇼진이 답이었어. 난 진짜 진짜 놀랍다. 아니, 구렘 못 갈 것 같은데 근데 그죠? <laughs> 구렘 못 갈 것 같아.
가고 있다. 마시.
아, 방템이 없네? 아, 수은 일단 해봐.
저들은 쓰러질 것이다.
오케이, 이러면은 이렇게 하고 수은 니가 해. 애들 체력이 없어가지고 체력이 없어 애들이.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아니 여기도 빅토르가 있어 진짜. 뭐야, 메레 축복에서 다 받은 거야? 이상하다. 아니 게임이 이상해 진짜. 아니 나는 왜 안 주냐고. 나도 줘. 나도 주세요. 나도 주면 안 돼요? 수은을 트타 줄까 이제 쇼지 빼고? 어떤데? 치감 럼블한테 모렐로 주기 좋고요. 고랩은 진짜 못 간다. 내가 죽던가 다른 사람이 죽던가 해가지고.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야, 이렇게 보니까 수은 진짜 잘 골랐네. 의도한 건 아닌데 잘 골랐다.
그럼에도 진다? 코르키 이성을 찍어야겠구만. 일단 이 등 그냥 코르키 이성을 찍자. 요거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얘는 필요 없고 코르키 이성을 찍어야 될 것 같아.
것이다.
나이스. 이러면 더 강해졌죠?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나이스. 일러이까지?
변화.
아니면은 사포수로 한다? 모르겠네 그거는. 사포수가 맞나? 오감시자 사포수를 해? 뚫어버려 뚫어버려. 뚫어버릴 수 있어. 지금 이렐리아까지 삼성 찍어서 더 세졌거든요? 무정해인 때문에. 그쵸? 게다가 코그모 먼저 죽이면은 변수 없지. 나이스. 어, 트타가 진짜 쇼진이 답이었네. 와, 나는 그동안 트알못이었어. 구인수 인피 거학 아니 구인수 쇼진. 구인수 쇼진 트타. 지지. 수온도 좋았다잉?